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2025년에 들어서 개인회생 변제금을 못 내는 미납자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개인회생 진행 중에 변제금을 제때 납부하지 못한 분들이 불법 사금융이나 보이스피싱에 노출될 위험도 매우 높아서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개인회생 변제금을 한두 번 못 내었다고 해서 바로 회생이 폐지되거나 하진 않는데 밀리기 시작하면 굉장히 걱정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개시결정까지 받았는데 변제금을 못 내게 되었을 경우에는 몇 번까지 버틸 수 있는지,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았을 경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변제금을 몇 번 안 내면 개인회생 절차는 폐지가 될까요? 채무자회생법 제621조에 보면 채무자가 인가된 변제 계획을 이행할 수 없음이 명백할 때 개인회생 절차를 폐지한다고 규정이 되어 있고, 채무자회생규칙 제88조 제1항에서는 회생위원은 변제계획에 따른 변제가 지체되고 그 지체액이 3개월분 변제액에 달한 경우 법원에 대한 보고해야 된다 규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3개월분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긴 한데 실무에서는 어떨까요? 회생위원하고 회생법원 판사님들의 실무는 3회 연체했다고 바로 폐지하지는 않고 최근에는 5회에서 6회 정도는 더 기다려주세요. 5회에서 6회 정도 해당하는 금액을 미납했을 때 즉시 폐지하기보다는 폐지 예정 통지서를 보내서 친절하게 폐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까지 안내를 한 번 더 해주는데요. 그 다음에 폐지 절차가 이어가는 게 보통이에요. 그렇다면 채무자분들께서 5회, 6회분의 정도의 변제금을 누적해서 못 냈다. 그래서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았을 경우에는 이는 예정 통지여서 폐지할 수 있으니 변제금을 어서 내세요라는 의미이지 지금 폐지되었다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폐지될 수 있기 때문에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은 채무자분들은 통지서에 첨부된 채무자 진술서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을 하셔야 되세요. 채무자 진술서는 두 가지 사항을 잘 기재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변제금 납부 지체 사유를 구체적으로 잘 작성하셔야 되세요. 왜 변제금을 연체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아파서 병가를 사용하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연체가 되었다든지, 갑자기 실직을 해서 연체가 되었다든지, 가족이 아파서 병원비를 많이 사용하게 되어서 연체가 되었다든지 등 그 사유를 잘 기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때는 소명 자료를 함께 첨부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신데요. 병원비 내역, 진단서, 권고사직 관련 자료 등이 있으면 첨부해서 내시는 게 좋으세요.
두 번째, 미납금 해결 방안을 구체적으로 기재하셔야 되세요. 변제금 납부 지체 사유가 해결이 되어서 앞으로 월 변제액을 제때 납입하면서 미납금은 진술서 제출일부터 1개월 이내 또는 2개월 이내에 모두 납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재를 하시거나, 또는 앞으로 월 변제액을 제때 납입하면서 미납금은 월 변제액에 추가해서 일정 금액씩 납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행을 할 것이라는 것을 기재를 하셔야 되세요. 그런데 이렇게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고 채무자 진술서를 제출했는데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변제금을 계속 연체해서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가 된 경우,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 2주 이내에 즉시 항고를 하셔야 되세요. 변제금을 이러이러한 사정으로 연체를 해서 개인회생이 폐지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변제금을 잘 납부하겠다는 취지로 즉시 항고를 법원에 하셔야 되는데요. 다만 이때는 밀린 변제금을 한 번에 전부 다 납부를 해주셔야지 즉시 항고로 받아주는 것이니까 여러분은 대금을 마련해서 실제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세요. 최근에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서 개인회생 변제금을 못 내는 분들이 늘고 있다 보니까 법원에서는 굉장히 선처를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변제금이 3개월분 이상 밀렸을 경우 법원이 당연히 기다려줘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없다는 건데요. 법원에서도 채무자분들이 어려운 형편을 너무 잘 아니까 넉넉하게 기간을 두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것이지, 사실 법령만으로 따지면 지체액이 3개월분에 달해서 법원에서 개인회생 절차를 폐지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현재 실무상으로는 3개월분을 넘어서 몇 번 더 기다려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채무자분들께서는 법원으로부터 폐지 예정 통지서를 받으며 채무자 진술서를 잘 제출하시고 그때부터라도 변제금을 납부를 잘하면 개인회생 절차는 계속 잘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연체돼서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된 경우에는 14일 이내에 즉시 항고를 해서 밀린 대금을 한 번에 변제하면 절차를 마지막으로 다시 살려낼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할 수 있으세요. 올해 들어서 법원에서 채무자의 어려운 형편을 이렇게 잘 알아서 생각보다는 채무자분들에게 많은 기회와 시간을 좀 더 주고 있으니까요. 지금 당장 변제금을 마련 못해서 마음이 조급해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변제금을 연체하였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률사무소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장현정TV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